자, 본격적으로 HTML에 CSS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에 CSS를 적용하는 방법은 inline 방식, 내부 스타일 시트 방식, 외부 스타일 시트 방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inline 스타일 방식은 HTML 태그에 있는 스타일 속성을 사용하여 스타일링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내부 스타일 시트 방식인데요. 내부 스타일 시트 방식 같은 경우는 HTML 문서에 헤드 태그가 있습니다. 그 헤드 태그 안에 스타일 태그를 작성하고 그 안에다가 CSS 문법을 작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HTML에 헤드 태그 안에 스타일 태그 작성하고 그 안에 CSS 문법을 작성하여 스타일링하는 방식이 내부 스타일 시트 방식입니다. 세 번째 외부 스타일 시트 방식은 CSS를 작성하고 나서 HTML 문서의 헤드 태그에 링크 태그로 CSS 파일을 불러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방법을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해볼 실습은 inline 스타일 방식으로 스타일링하는 방식입니다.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탕화면에 CSS workspace라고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이유는 실습하는 파일들을 한 곳에 몰아두기 위해서 그냥 폴더를 만든 거고요. 폴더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작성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쪽쯤에 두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Visual Studio Code 켜주신 다음에 폴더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열어줍니다. 자, 가장 먼저 이 CSS workspace의 탭 부분에다가 우클릭을 해서 HTML 파일 하나 만들어줍니다. 파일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index.html 이렇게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느낌표하고 엔터 입력하시면요. HTML의 기본 구조가 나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h1 태그를 작성할 거고요. 안에는 여러분들 마음대로 글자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h1 태그를 작성했다면요. 이 h1 태그에 스타일 속성이 있습니다. 스타일 속성에다가 CSS 문법을 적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컬러 한 다음에 콜론, 그 다음에 blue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브라우저에서 이 파일을 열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은 이렇게 파란 색깔로 글자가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끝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태그에 스타일 속성을 이용해서 스타일링하는 방식을 inline 스타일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태그의 스타일 속성을 이용해서 스타일링 할 수 있구나, CSS를 적용할 수 있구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내부 스타일 시트 방식인데요. 자, 여기 작성했던 스타일 속성을 지워주시고요. 헤드 부분에 스타일 태그를 작성해 줍니다. 스타일 태그가 작성이 되어 있죠. 자, 여기서 h1 태그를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h1. 그 다음에 중괄호 해주시고 컬러 blue 이렇게 작성해 줍니다. 자, 새로 고침해 보면요. 하나, 둘, 셋.
똑같이 잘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타일 태그를 작성하고 그 안에다가 CSS 문법을 작성해서 스타일링하는 방식을 내부 스타일 시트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외부 스타일 시트 방식을 사용할 건데요. 스타일 태그 지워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style.css라고 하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파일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CSS 문법을 그냥 작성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h1 태그 색상을 파란 색깔로 변경하고 싶으면요. h1 중괄호 color blue 이렇게 작성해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로 고침 해보면요. 하나, 둘, 셋. 적용이 되나요? 안 되나요? 적용이 안 되죠? 자, 왜 그러냐면요. index.html에서는요. 이 style.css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겠다고 이 index.html에서 명시해줘야 됩니다. 그게 이제 헤드 태그 안에다가 링크 태그 작성해 주고요. href에다가 style.css의 경로를 적어주면 됩니다. 점 슬래시 하면 현재 폴더 의미하고 거기서 style.css 하면은 저 style.css와 연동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 줄만 작성해 주시면 이제 이 index.html에 style.css에서 작성한 코드가 적용이 됩니다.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파란 색깔로 잘 변경되는 거 보이죠? 자, 이렇게 해서 HTML의 스타일 속성을 이용해서 스타일링하는 방식, 그리고 스타일 태그 이용해서 그 안에다가 CSS 문법 작성해서 적용하는 방식, 그 다음에 외부에 CSS 파일을 만든 다음에 불러와서 적용하는 방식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외부 스타일 시트 방식을 쓰니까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방법 정도는 여러분들이 익숙하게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끝.